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이렇게 두 가지 랜덤 봉투를 판매할 건데, 일단 A 랜봉은 원가는 12, 아니 12, 11,000원, 그 다음에 팔가는 0.5고 노트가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2배 이상 N을 했고, B 랜봉은 8간, 아니 원가는 0, 1.0이고 팔가는 0.3이에요. 그래서 핀버튼 포함으로 했고, 일단 A 랜봉부터 소개시켜드릴게요. 일단 예린 언니 노트가 한 권 들어갑니다. 그 다음에 에몽님 출처 은하 엽서고요. 또 한 세트 들어가요. 그 다음에 에이션님 출처 은하 떡메. 에이션님이랑 바로 거래했고, 저는 이거는 제 출처 피치린 포토카드인데요. 12장이 한 세트고 출처 남기고 N차 거래 가능합니다. 그 다음에 이거는 되게 조금 남은 아이들인데 이 정도 남았거든요. 그래서 가격 거의 책정하지 않았고요. 이거는 출처 모르는 예린 언니 한꺼판 스티커입니다. 네, 이렇게 A 랜봉이고요. 그 다음 B 랜봉을 소개시켜드리도록 할게요. B 랜봉은 이렇게 은하 언니 엽서 한 세트랑, 그 다음에 서윤님 출처 엽서랑 소율님 출처 은하 엽서입니다. 구매한 게 있어가지고 그것도 아마 오면은 영상 찍을 것 같아요. 이거는 쿠마쿠님 출처 은하는 떡매고요. N차 가능해요. 발주비 좀 모으려고 판매하는 거고, 일단 이렇게 다음에 이렇게 믹스 엽서 믹스고요. 이 정도 들어가요. 그 다음에 제 출처 피치린 포토카드입니다. 두 세트 들어가요. 그 다음에 메루님 출처 N차 가능한 예린 언니 핀버튼이고요. 이렇게 B 랜봉까지 소개시켜드렸고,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옵치 가서 어떤 랜봉 원하시는지 그런 거 양식 작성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안녕!